100경기라는 경기 수가 어떻게 보면은 적지만 어떻게 보면 또 많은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좀 축구적으로도 그렇고 인생을 살아가면서도 그렇고 많은 것을 느꼈다고 생각하고, 또 그동안에 뭐 승격도 있었고 강등도 있었고 또 부상도 있었고 좀 다사다난했던 100경기였던 것 같아요. 일단 데뷔전을 가장 기억에 남아요. 2016년 3월 12일 2시, 그때 수원 삼성이랑 이제 제가 성남에 있을 때 홈에서 경기를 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남는데, 이제 아무래도 대학생 신분으로 좀 이제 그 다음에 바로 프로로 왔기 때문에 좀 긴장도 좀 했었고 좀 몸이 좀 경직돼 있었던 걸로 기억해요. 그래서 그 경기에서 좀 클린시트로 좀 마무리를 잘 했는데, 좀 기억에 남는 부분은 아, 프로란 세계는 좀 높았구나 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었어요. 딱히 비결이라기보다는 저 혼자의 능력으로 이루어졌다고 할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. 모든 실점은 팀으로서 이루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앞에서 뛰어주는 동료들이 좀 많이 헌신해줬고 많이 따라줬고 많이 함께 했던 그런 순간순간들이 아마 실점률을 지금까지 100경기를 뛰면서 좀 0점대로 가지 않았나, 좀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이거 좀 지금 계신 분들한테도 좀 죄송하고 그 전에 어떤 지도자분들께도 죄송한 말인데, 전 김학범 감독님께 좀 감사를 드려요. 제가 그때 당시에 2016년 3월 12일로 돌아가서 제가 감독님이었어도 그런 결정을 하기는 쉽진 않았을 거예요. 왜냐면 그 개막전에서의 이제 신인 선수를 내보내서 데뷔전을 치르게 한다는 게 더군다나 이제 앞에 공격 포지션도 아니고 결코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텐데 저를 믿어주시고 또 저를 과감하게 기용해 주신 거에 대해 감사하고, 그 부분이 아니었다면 저는 이때까지 이런 자신감이 없고 이 커리어를 못 밟았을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제가 이 얘기를 하자면은 제가 2018년도에 4월 8일 날 이랜드와 경기장에서 이제 십자인대를 한번 다쳐가지고 크게 다쳐서 1년 동안 이제 공백기가 있었던 적이 있어요. 그 전에는 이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젊으니까 뭐 회복되고 그냥 뭐 경기장에서 하면 되겠지라는 생각을 갖고 임했었는데, 그거 다치고 나서 그 뒤로부터는 조금 많은 생각을 좀 갖게 되더라고요. 내가 과연 축구를 몇 살까지 할 수 있을까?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많이 생각을 하고 고민을 해서 좀 많이 찾아보고 또 많이 물어보고 해서 좀 재활 같은 부분이나 식단이나 어떤 훈련 방식이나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많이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. 십자인대를 통해서. 그래서 좀 지금까지 자기 관리를 잘 할 수 있는 그게 원인이 아니었나 좀 생각을 합니다.
표정이 없어요, 사실. 좀 무표정이 항상 많아요. 좀 웃는 것도 지금도 사실 이게 많이 웃는 거예요, 지금도. 뭐라고 속된 말로 좀 빡세게 생겼다 해야 되나? 좀 강한 이미지가 좀 있기 때문에 좀 오해들을 하고 계시는데, 제 와이프도 좀 항상 좀 웃어라 좀 이렇게 하는데 저는 웃고 있는데 그게 사진으로는 안 웃고 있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참 난감한 부분인 것 같아요. 모든 저희 선수들이 또 출중한 실력을 갖고 있어서 뭐 소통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고, 그동안의 동계훈련을 통해서 많이 발을 맞춰왔고 또 얘기도 많이 하기 때문에 이제 감독님께서 주문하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지시를 따르려고 하고 하기 때문에 조직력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할 일은 없고, 사실 골키퍼라는 포지션은 굉장히 좀 부모 역할을 좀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좀 멘탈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코칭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, 아무래도 뒤에서 다 보기 때문에 굉장히 선수들에게 자신감을 좀 북돋아 줄 수 있는 그런 코칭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경기장에서 좀 선수들과 소통을 많이 하려고 하는 편인 것 같아요. 또 올해 제가 잘해서 또 선수들과 잘 발을 맞춰서 실점률을 줄여야 좀 승격이라는 타이틀을 좀 가까이 갈 수 있지 않을까, 좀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좀 아직까지는 좀 외부 활동이나 이런 부분, 코로나가 없어지기 전까지는 좀 조심하셔서 저희가 같이 축구를 즐길 수 있는 그날이 올 때까지 좀 건강 유의하시고 항상 저희 대전 하나시티즌 선수 한 분 한 분 기억해 주셔서 좀 저희가 올해 승격이라는 타이틀을 가져갈 수 있도록 같이 응원을 하시고 또 저희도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할 테니 많은 응원과 성원을 부탁드릴 수 있도록 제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